어머니 채팅에 박수 이렇게 감-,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저희 뭔가 브리핑 많이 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어, 지금까지 얘기했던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어, 어머니들 궁금하신 것들 답변도 드리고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질문 나왔던 것 중에서 제가 정리를 해볼까요? 중등 대수 기하 심화로 A급 수학 완벽하게 할 수 있어야 하나요? 이런 거. 자, 일단 이 질문 정도 나온 것부터 간단, 간단하게 드리고 하나씩 좀 얘기해보고 어머니들 조금이라도 궁금하신 부분들 계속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 이 질문이 저희가 이거 자체를 주제로 잡아서 했을 만큼 사실 이 질문에서 어떤 게 빠져 있냐면 언제 어디까지가 빠져 있어요. 언제. 음.
언제, 어디까지?
네. 네. 지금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 질문을 주셨는데 어, 언제를 기준으로 했을 때 예를 들어 뭐 중학교 졸업하는 시점을 뭐 이제 생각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뭐 고등에 들어가기 전 뭐 이제 이런 그러니까 고등 선행을 시작하기 전의 과정을 말씀하시는 건지 굉장히 이 얘기 자체가 너무너무 크고 네, 음, 좀 얘기할 게 많은 부분이기는 하죠.
네.
좀 원장님이 적당히 그, 어, 얘기할 선을 좀, 좀 제안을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안 그러면 네, 설명회 때 했던 그 사십 분 분량을 <laughs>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혹시 사십 분 정도 시간 되시나요?
<laughs> 네.
일단 어디까지 해야 되느냐? 어, 경시를 한다면, 경시를 한다면 뭐 초등학교 한 오 학년 정도 뭐 정도까지는 적어도 중등 다 끝나고 고등도 수학상 정도까지나 이제 고등도 좀 하고 있어야 될, 될 것 같고요.
그건 이제 절대적인 그 시간표만 생각했을 때인 거죠. 네.
근데 이제 어디, 그러니까 중등에 대한 심화는 어디까지, 그러니까 사실 저는 꼭 A급이 반드시 선행에 들어가야 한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아이가 꽤나 자기가 중등을 적어도 두 바퀴나 또는 뭐 두, 최소 두 바퀴 정도 제가 다지면서 자기 걸 만들면서 풀 수 있는 그 기회를 확실하게 갖고 고등 수학 상하 정도를 뭐 저는 이제 수학상을 기본 심화로 보면, 봐서 꽤 성취도 있게 보면 그 뒤로는 살짝만 반복해주면 되거든요. 근데 그게 잘 안 된 상태로 들어갔을 때 너무나도 오래 거기서 시간을 끌게 됩니다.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이해 안 되고 또 보고 딴 특강 들어서 또 보고 계속해서 자기 걸 못 만드는 그런 시간들이거든요. 그런 것만 아니면 어느 형태여도 저는 고등, 만약에 이제 지금 중학생이고 아직 중등 초반을 선행하고 있다 하더라도 전혀 늦지 않았다고 봅니다. 계획만 잘 세운다면. 그래서 이 하나하나의 경우에 대해서는 아이들이나 어떤 선행이나 진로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지금 늦지 않았다. 중요한 건 하나하나의 계단을 잘 놔서 그 아이가 충분히 갈 수 있는 이걸 만들어주면 되거든요. 근데 마음 급해서 A급 초반에 넣죠? 어머니 혹시 그런 느낌 있나요? 이렇게 빨리 인터넷 어디 로그인 하려고 할 때 채팅 빨리 하려고 하면 할수록 점점 막 계속 채팅 꼬이고 안 될 때 있거든요. 급하게 마음 먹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지금 가장 빠른 방법이라고 추천드리고, 아이 궁금하신 부분 저희 연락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네, 고등선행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게 뭐 물론 할 수만 있으면 중학교 졸업하는 시점에 최소 수투까지 뭐 시간 여유가 되면 미적분까지 하고 가면 참 좋아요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어설프게 거기까지 진도를 가는 것보다 거기까지 못 가더라도 뭐 조금 아이가 늦게 시작했거나 아니면 이제 아무래도 중이 중삼 때는 아이들이 시간을 많이 낼 수가 없거든요.
수투까지.
내신이라는 게 이제 끼어 있으니까. 그래서 정말 이제 뭐 어쩔 수 없이 중삼 겨울방학에 처음 수투를 접한다. 괜찮아요. 그 전 과정, 고등 상하, 수원 이런 거 정말 차곡차곡 탄탄하게만 봤으면 그걸 기반으로 해서 수투, 미적분, 뭐 기하, 진도 나가는 거 오히려 거기에서 날개 달고서 쭉쭉 뻗을 수도 있는 거여서 그건 그 아이가 얼만큼 기본기가 잘 만들어져 있는지 수학적으로 얼마나 이제 구멍이 없이 탄탄하게 가 있었는지에 따라서 그 이후 과정은 얼마든지 저희가 쉽게 빠르게 차곡차곡 쌓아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어느 뭐 몇, 몇 학년 때는 뭐까지 반드시 진도가 끝나야만 한다더라. 그거에 너무 집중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항상 어머님들께 말씀드리는 게, 물론 아이가 잘만 따라오면 진도 쭉쭉 나가주는 것 정말 좋지만 시간 확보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지만 그것보다도 다시 되돌아가지 않게 만들어주시는 게 진짜 시간을 확보하는 길입니다. 되돌아가지 않게 하려면 지금 배우는 걸 제대로 탄탄하게 해야 된다는 거, 그걸 좀 네, 기억해 주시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죠.
네. 그리고 요거 좀 얘기 드리고 싶어요.
음.
이해할 수 있느냐가 수학의 전부가 아니에요. 이해할 수 있느냐는 수학의 가장 낮은 단계라고 볼 수 있고요.
그쵸. 네.
가장 낮은 단계? 그러니까 아니 더, 더 낮은 단계는 이해 못해도 되니 외우기라도 해라는데 이거는 모르는 거랑 다름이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해할 수 있느냐 말고 그래서 그 응용 문제를 풀 수 있느냐, 그 관련된 문제를.
풀 수 있는지가.
막 그런 경우도 있었거든요. 아빠랑 함께 인강을 보면서 그 친구 한 중학교 육 학년에서 중일 정도 넘어가는 시기였던 것 같은데 뭐 미적분까지 거의 다 한번 했다라는 거예요. 그 아이 삼 다시 일 못 풀어서 삼 다시 일부터 다시 시작을 하게 됐거든요.
음. 근데 그런 친구들 저희 사실 많이 만나죠.
그러니까 부모님이 아이한테 하나씩 던져보면서 이거 이해되니?
네.
어, 이해된다고 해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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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걸 한번 밟아본 거예요. 아무것도 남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학이라는 게 말은 그럴듯해요. 큰 전체적인 범위를 보고 우리가 하나씩 해보자. 근데 그 범위가 너무 넓고 그러니까 뭐 하나 자기께 되지 않은 채 아무것도 안 풀리는 그런 혼란한 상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앞에서부터.
그래서 특히 이제 고등, 제가 고등 수업을 하면서 이제 과정이 올라갈수록, 단계가 넘어갈수록 제가 판서하면서 답을 끝까지 내주지 않는 이유가, 제가 이렇게 판서하면서 아이들한테 그 다음 뭐 할지 불러라고 하면 얼마나 잘 부르는지 몰라요. 정말 합창을 하듯이 불러대는데, 그럼 이걸 여기까지만 써줄 테니까 그 다음 과정을 너희가 계산해봐 하면 거기서 턱턱 막히는 거예요. 이건 결국은 연습이 필요한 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점점 아, 아이들이 직접 풀 수 있게 하려면 내가 계산하는 양을 줄여야 되겠구나. 그렇게 좀 수업 스타일도 바뀌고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자, 이 정도에서 살짝 넘어가 볼까요? 그 다음에 어, 두 번째입니다. 수능 킬러 문제를 풀기 위해서 심화를 경시나 KMO, 평기하, 평면기하의 아이디어입니다. 까지 하는 게 좋을까요?
아까 사실 저는 정답을 못 내려드렸죠.
저는 이게 어느 느낌이냐면 일단 수능 킬러 문제까지 잘 풀고 뭐하고 하는 그런 상위권 아이들의 상당수는 경시를 했습니다.
그렇긴 하죠.
반대로 수능 킬러 문제를 푼 아이들이 경시를 했기 때문에 경시를 하기보다는 그 똘똘하고 그걸 잘 갖춰오는 아이들이 경시를 풀 기회가 있고 경시 도전할 기회가 주어졌고 경시를 도전하고 그런 것들로 역량이 더 높-, 많아진 친구들이 당연히 수능 킬러 문제나 그런 거 볼 때 훨씬 더 폭넓은 눈을 가질 수 있는 건 맞지만 <clears throat> 모두에게 이것이 정답은 아니라고 봐요.
그쵸. 네. 이걸 위해서 억지로 경시를 중간에 그 과정을 끼워 넣어야 된다면 그거는 네, 바람직하지 않은 거죠.
중요한 건 경시까지 이해할 정도로 중등을 심화로 해서 그 단계까지 가서 그걸 경험할 수 있느냐. 근데 저는 만약에 중등은 탄탄히 됐어요. 그럼 경시를 근데 어, 어디 경시학원 가서 일, 이 년 하고 싶진 않아. 그렇다면 준 세미경시 수업 같은 것도 있거든요. 그런 걸로 주말에 <clears throat> 주 일 회나 이 회 이렇게 특강 같은 거 들으면서 자기 걸로 준 심화적인 내용들, 예를 들어서 제 기하 삼 단계 수업, 네, 조합, 조합도 확, 확장됩니다.
네, 또는 이제 조합 같은 경우도요. 네. 네, 고등학교, 음.
그런 거를 해보면 도움이 됩니다. 그게 이제 그 경시 역할을 하는데, 근데 수능 킬러 문제나 그런 걸 위해서 경시 전체를 도전해야 하느냐? 그것은 시간이나 그 아이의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반드시 꼭 필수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물론 이제 아이가 좀, 네, 지금 스케줄상 조금 시간 확보가 되어 있고 여력이 된다고 하면 경시 과정에 해당되는 그 공부 정도, 그 공부를 해보는 거는 분명히, 분명히 도움이 되기는 하죠.
네. 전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냐면 경시라는 어머니들은 큰 선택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경시를 할지 말지 어렸을 때부터 아, 우리 아이 경시 할까 말까 이거 누구한테 물어보지 큰 결정인데 이 경시라는 이 선택은 심화에서 디지털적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심화에서 아날로그로 쓱 넘어가거든요. 심화와 경시는 연결되어 있어요. 학교 시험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경시라는 부분은 중등의 심화를 하면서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그 단계를 올려가는 것이 맞는 거고, 경시를 미리 할지 안 할지에 대한 결정보다는 중등의 심화를 충분히 잘 하시고, 만약에 학교 시험에 대해서도 모든 킬러 문제든 그런 걸 해결하고 싶다면, 그리고 상위권 되고 싶다면 준, 적어도 세미경시 정도의 내용을 먼저 담는 게 맞아요.
그쵸.
세미경시 내용을 담고 담아보고 그래서 괜찮고 시간이나 상황이 되면 경시관도 가는 게 맞고, 경시관부터 무턱대고 그걸 가면 이 좀비처럼 되는 친구들 많아요.
담아보고. 그렇죠. 네, 맞아요.
약간 너무 힘들고 뭐하고 해서 내신이랑 뭐 공-, 종합적인 학습 능력 다 깨지고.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에요. 네.
네.
저희들이 아이들 공부시키면서 이 아이들이 결국 이제 고등학생 때까지 정말 긴 마라톤을 해야 되는 친구들인데 중간중간에 이제 백 미터 달리기를 너무 열심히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한 번씩 번아웃이 된 친구들을 보면 거기서 저희가 어떻게 해줄 수 없는 그 안타까움은 진짜 네, 말할 수가 없죠.
음. 자, 다음 거 한번 선생님 좀 봐주고 계세요.
어, 중등 대수와 기하를 심화로 A급 수학까지 완벽하게 할 수 있으면 좋은데요. 어머니, 이 A급 수학 같은 경우에는 볼 것이냐 말 것이냐에 대한 선택은 아닌 것 같고요. 어, 언제 볼 것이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제 저는 대수 쪽이니까 대수를 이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A급 A 스텝까지 끝난 다음에 고등으로 넘어갈 것인가? 어, 그건 좀 비효율적일 수 있어요.
음.
그런데 어, 중등을 이제 어느 정도 심화까지 하고 나서 고등을 한번 접하고 나서 고등 개념과 고등의 이제 기본적인 문제를 풀 수 있는 상황에서 다시 A급, A급에 있는 A 스텝을 만나는 거, 그건 저는 정말 정말 좋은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결론적으로는 A급의 A 스텝까지 볼 수 있어야 하는 게 맞는데 순서에 대한 걸 좀 생각을 해주시라 하는 거죠.
음. 저도 이 기하 쪽에서도 A급 수학에서 특히 이제 A 스텝은 전 중이까지는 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근데 이제 중삼 쪽, 중이도 이제 닮음 쪽 후반 문제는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중삼 것도 어려운데, 그럼 중삼의 그런 심화 문제들 기반 아까 설명 들으셨지만 다 경시입니다. 그래서 그냥 문제로서 접해버리면 아이들한테는 너무나도 어렵고 막연하거든요. 저는 어떻게 커리를 짜냐면 아이들한테 기하를 쭉 중등 걸 다 배운 친구들이 이제 고등 선행 정도 이제 할 때, 고등 선행 정도 할 때 기하 제거 기하 이 단계를 보통 같이 들어요. 그래서 그동안, 그동안 배웠던 걸 심화로 총 정리하는 기회를 갖게 되거든요. 그 기하 이 다음에 필요성에 따라서 이 점 오도 하고 이제 삼 단계도 하게 되는데, 삼 단계 할 때 삼 단계를 또 배우거나 아니면 삼 단계 하면서 A급의 이제 A 스텝을 풀어보게 되면 거의 다 자기 손으로 풀리면서 아, 이게 그 문제구나 하는 그 보는 역량을 갖춰줍니다. 근데 그 전에 배우면 막연히 너무 어렵고 자신의 것이 잘 되지 않아요. 수학은 이렇게 어렵고 고통스러운 것. 근데 삼 단계까지 배우고서 이 문제를 경험하면 재미있어요.
네, 대수도 마찬가지예요. 고등을 이제 기본적인 고등에 대한 공부를 하고 나서 에이스텝을 보면요. 문제가 뭐라 그럴까요? 어떤 경우에는 문제가 귀엽고 깜찍할 때도 있어요. 네. <laughs> 고등에 있는 내용을 조금 더 쉽게 살짝 이렇게 네, 변형해서 나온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그걸 고등에 관한 이론을 배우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막막하게 막연하게 문제만 가지고 접근하라고 했기 때문에 어려운 거지, 관련 이론, 관련 개념을 공부하고 나면 에이스텝 그거 별거 아니거든요.
네. 자, 다음 거. 에스티엠은 선행 어디까지 하나요? 최고 선행까지 하고 계신 한지연 쌤이 얘기해 주시죠.
지금 네, 수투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수투까지. 수투까지 하고 있고, 사실 뭐 저희가 이제 오픈반에서도 하고 이제 중학생들도 지금 학원에서 배우고 있는 친구들 좀 있거든요.
음,
근데 이제 물론 이제 아이들이 이제 좀 어린 친구들은 수학 상학을 잘 하는 게 좀 제일 우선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만약에 경시 쪽으로 가더라도 주 일 회 정도나 뭐 수원이든 수투든 이렇게 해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이게 모두가 상황들이 다 다르니까 저희가 이제 오픈반으로 이게 열었을 때 이렇게 쉽게 잘 열리지는 않더라고요. 수원 뭐 과정 높은 것들 그런 건 이제 약간 팀이나 뭐나 그런 식으로 좀 운영됐던 경우들이 좀 있고, 지금은 이제 중학생 현재 중이인가요 아이들이?
중일, 이 친구들이죠.
중일, 이 친구들은 어, 수투까지 하고 있습니다.
지금 수투 같이 공부하고 있고요. 네. 음.
자, 자, 그 다음에 고등선행. 자, 요거 좀 어렵고 이제 좀 중요한 무게 있는 질문인데, 고등선행 시 정석을 하는 이유가 있나요? 기본 정석으로 개념을 배워야 할 것 같긴 한데, 심화로 이렇게 센을 근간으로 안 하고 실력 정석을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뭐 이런
일단 기본을 갈 때 정석으로 하는 이유는요, 문제집이 가지고 있는 특성 때문인 게 좀 커요. 뭐 정석 같은 경우에 어, 교과서 그리고 시중 문제집들에서 다루지 않는 개념까지 소개가 돼요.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정말 정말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어, 수학상에서 오 단원이 실수 단원이에요.
네.
그 실수 단원이 이제 제목은 실수고 내용은 정수론에 기반되는 내용이 좀 나오는데, 그게 정석을 제외한 다른 문제집에서 아무 데서도 다뤄지지 않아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그 외의 단원들에서도 옛날 옛날 교육과정에선 있었다가 지금은 빠져있는 내용들이 대부분의 문제집들은 교과서에서 빠지니까 개념에서 빼버렸어요. 문제만 남기고. 근데 정석은 그 관련 개념까지 교과, 교과 외 과정이라고 하면서 소개를 해요. 그것 때문에 일단 정석을 기본 과정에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네, 제일 많아서.
개념의 총량이 제일 자세하고 꽤 깊고,
그 개념을 배운 상태에서 심화 문제를 푸는 것과 그 개념을 모르는 상태에서 심화 문제를 푸는 건 너무너무 차이가 많이 나니까요.
그리고 심화 과정에서 센을 근간으로 하지 않고 실력 정석을 하는 이유는 이건 저는 지역적인 문제, 지역적인 특징이 더 크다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지금 저희 이제 대치동을 기반, 기준으로 했을 때는 실제 고등학생 친구들이 만나는 그 고등학교 내신 시험이죠. 내신 시험이 실력 정석 연습 문제를 일단 기반으로 해서 거기에 플러스 알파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센을 보지 않겠다는 게 아니고 센은 어디까지나 부교재에 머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역이 대치가 아니라고 하면 그러면 심화를 할 때 센을 가지고 탄탄히 가는 것만 해도 충분히 가능한데 우리 아이들은, 우리 아이들은 결국 고등학생이 됐을 때 실력 정석에 있는 연습 문제 스타일의 문제들을 무리 없이 줄줄줄 풀 수 있어야 되는 친구들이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실력 정석을 기반으로 한다. 좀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쉽지 않을까. 네.
저는 뭐 그냥 그런 얘기도 드리고 싶네요. 이제 대치가 성공하는 아이들의 수가 가장 많고 상위권, 실패나 힘들어하는 아이들의 수도 제일 많은 것도 같다.
음.
그러니까 정말 똑똑한 역량을 갖춘 친구들도 커리를 잘못 좀 준비하고 이렇게 하면 되게 힘들어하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그 수학이라는 건 진짜 하나하나 원리를 이용하고 자기한테 수준에 맞는 것만 잘 트레이닝하면 진짜 대부분 다 이거 가거든요. 근데 이 과정이 안 맞게끔 앞에 높은 걸 이렇게 해놓으면 아이가 자기가 계속 이게 안 넘어지니까 나는 수학을 못하는 아이, 무기력, 난 어차피 쟤네들을 따라잡을 수 없어.
근데 사실 이 친구들도 기본적인 소양이 진짜 좋은 친구들이거든요.
진짜 잘한 친구들이에요. 네. 그런 친구들이 있잖아요. 한국에서 수학 참 못하다가 외국 전학 갔더니 자기가 학교 대표돼서 온 애도 있어요. <laughs> 학교 대표로 경시대회 나와서 네가?
네.
막 그런 경우들도 있고 진짜 잘하는 친구들입니다. 근데 음, 저는 그런 자존감도 있어야 되긴 하지만 그런 자존감이나 그런 걸 또 떠나서 순서대로 맞게끔 자기에게 도움이 되게끔 그 커리, 저는 솔직히 제가 많이 보는 정말 많은 분들이 그 커리를 좀 올바르지 못하게 타고 있다고 좀 생각은 들어요.
사실 이 방향을 잘 잡아주는 건 우리 어른들의 몫이거든요.
네.
아이들이 자기네들이 뭐 저는 다음 과정을 이렇게 공부할래요. 그렇게까지는 할 수 없는 거여서 부모님, 선생님들이 사실 그 과정들, 이 아이에게 지금 필요한 것들, 그런 걸 중간중간에 적절하게 좀 네, 수정도 해주고 방향도 잡아줘야 하는 그게 저희들 역할이죠.
네. 네.
음.
저희가 해주겠습니다. sm에듀가 연락 주세요. 자, 그다음 sm에듀 세미경시 수업은 아까 얘기 드렸었는데요. 저는 만약에 중등이 끝났어요. 제 기하 이 단계 수업이 어, 사실 그냥 중등을 심화로 정리하는 개념이지만 지금 교육 과정에서 빠져있는 기하적인 내용들이 되게 많거든요. 하지만 심화로는 다 존재합니다.
네.
심화는 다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을 해결을 하는 거나 원리들을 배우려면 이 기하 이 단계 역시 전 준 세미경시에 가까워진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고등과정을 정석으로 진도 나가야 빠진 내용까지 공부하듯이 기하 이 단계 책을 봐야 교과서에 없는 내용까지 볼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기하 이 단계가 사실 어떤 중등에서 다뤄지는 기하의 어떤 개념의 총량은 정해져 있어요. 근데 교육과정에서 뭐 피타고라스를 중위로 내렸다가 뭐 원이랑 삼각비 위치 바꿨다가 통계를 앞으로 붙였다가 뒤로 붙였다가 뭐 이런 정도 변하거든요.
그쵸, 그쵸.
총량은 정해져 있는데 그럼 총량에 해당되는 문제 심화적인 양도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개념들을 자꾸 덜어내요. 빼라고. 이게 너무 어려워. 이거 빼. 학습 부담 줄여. 근데 문제는 다 남아있거든요. 그것은 그런 개념들의 응용이나 심화인 척 하지만 사실은 예전에 있던 그 개념 문제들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보려면 기하 이 단계도 요즘은 세미경시 준급이고 기하 이 단계 끝에서도 경시 이론들을 좀 다뤄주거든요.
네, 네.
기하 이 단계가 좀 필수적으로 좀 필요하다라고 보고 그 다음에 기하 삼 단계 그리고 기하 삼 점 오도 그런 과정입니다. 그리고 제 수업의 조합 심화 수업이 있어요.
전 조합 수업 친구들한테 정말 많이 이제 추천을 하는 게, 물론 고등 과정에서 조합이 있어요. 이제 수하에서 저 뒤쪽에 순열 조합이 나오고 또 고등학교 선택 과목으로도 이제 확률 이제 확, 그 확통이 나오는데, 어, 뭐라 그래야 될까요? 이게 고등 과정에서 조합 쪽, 확률 통계 이쪽이 약간 어, 소외받는 <laughs> 과목이기는 해요. 선택하는 친구들도 많지도 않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업 실수도 그렇고 수업할 때 거기서 이제 다뤄지는 개념들이나 이제 이런 것들도 친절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 이 조합 수업을 경험하지 않은 상태에서 고등 과정에서 그냥 확통을 공부하면 아이들이 어, 뭐 이렇게 중간에 뭐가 빠진 것처럼 그냥 공중공중 뛰어가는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을 조금 받을 수가 있어서 저는 친구들한테 물론 수하에도 순열 조합이 있지만 이거 너희들 여기서 정말 대, 제대로 좀 조합을 공부하려면 순열 조합 여기에서는 너무 개념 같은 게 이론 같은 게 너무 적다.
네.
실수도 우리가 충분히 못한다. 조합 수업 듣고 가자. 굉장히 많이 추천하는 수업이에요.
네.
듣고 가면 또 아이들이 확실히 음, 어떤 경우를 좀 따지는 문제들 그런 거에서 보는 눈이 넓어져요.
네.
이게 대수에서도 과정이 높아지면서 경우를 나누어서 문제 푸는 것들이 많아지거든요.
네.
뭐 예를 들면 뭐 방정식 같은 것도 A가 영일 때 영이 아닐 때 나누는 것처럼 시작해서 뭐 이제 어떤 방, 어, 이 차 방정식 같은 문제에서도 또 한 문자가 가질 수 있는 값의 후보들을 이제 뭐 찾아요. 각각의 경우마다 만약에 이 경우면 만약에 저 경우면 막 경우가 세 가지씩 네 가지씩 이렇게 나뉘는 것들을 생각해야 되는데 조합을 경험한 친구들은 그 경우가 나뉘어지고 각각의 경우에서 다시 접근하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이 확실히 적어요. 그건 있더라고요. 음.
조합 중요합니다. 조합. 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어머니들 궁금해 하셔가지고 옆에 과정 써놨습니다. 기하 삼 단계는 평면기하의 아이디어라는 책 아까 이제 소개했었었죠. 기하 삼 점 오 단계는 올림피아드 수학의 지름길이라고 대표적인 평면기하 아이디어랑 이제 거의 동급인 비슷한 벽을 이루는 책인데 거기 있는 기하 부분만 딱 발췌해서 이제 진행하는 내용인 거고요.
쌍벽을.
어, 참고로 삼 단계랑 삼 점 오 단계의 문제적인 난이도나 부분은 꽤나 비슷합니다. 약간의 범위는 다른데 비슷하고, 대신 참고로 제 과정에서 삼 점 오 점 오는 삼보다도 더 높은 이유가 아이가 먼저 문제를 풀 기회를 줍니다. 제 이제 삼 단계나 이 단계는 제가 먼저 많은 걸 알려주는 형태의 수업이고, 근데 이제 점 오는 아이들한테 이제 삼 단계 정도 수준의 너희가 트레이닝이 됐다면 심화를 보는 눈을 가졌으니 이 경시 문제를 너희가 먼저 증명해 볼래?
이거 너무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근데 시간이 되면 이제 왜 근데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지에 대한 동기나 그런 걸 삼 단계에서도 많이 했기 때문에 이 증명 문제라는 그 부분을 아이들이 삼 단, 삼 점 오까지 가면 자기 손으로 풀리면서 제일 재밌어합니다. 이제.
그리고 사실 이렇게 끌어주지 않으면 그 문제를 고민할 시간, 고민할 기회를 아이들이 어디 가서 이걸 갖겠어요. 사실 대부분은 주어진 시간 동안 과제를 해결하기도 바쁜 스케줄 속에서 아이들이 많이 살고 있고 본인이 스스로 이렇게 능동적으로 어, 이 문제는 내가 먼저 한번 고민을 해봐야지 이것까지 기대하기에는 어쩔 수 없이 내 아이들은 아이들이니까.
네. 네. 자, 지금 어느 정도 질문은 좀 마무리된 상태인데 혹시 어머니들 지금 써고 계시거나 쓰고 계시거나 그런 거 있으면 엔터 한번 쳐주시고, 또 추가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빨리 써주시고, 뭐 이제 요번에 이제 어머니들이 신청하시는 페이지에 같이 있었었지만 시월 삼일이랑 십일에 저희가 어, 그때가 이제 각각 월요일인데 공휴일로 좀 대체 공휴일로 잡혀 있는 날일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킬러 문제 특강이라고 해서 이 수업에서의 목표는 이 킬러 문제들 풀 수 있는 아이들 오세요, 심화까지 다 된 친구들 오세요가 아니라 이런 형태의 문제들도 있단다라는 그런 걸 좀 경험해보는 정도 차원인 거고, 기하는 보조선 같은 걸 긋는 원리나 그런 걸 좀 트레이닝 해주려고, 해주려고 좀 심한 문제들도 많이 소개하지만 그런 보조선을 긋는 원리, 이런 문제 속에선 이 보조선을 생각하는 것이었어야 됐다, 그런 걸 좀 얘기해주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겁니다. 유익할 거고 이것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뭐 요 정도, 요 정도 얘기해 봤어요. 네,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얘기해 주시고, 열두 시네요. 이제 열두 시 이제 밥 식사하실 시간 됐죠? 저희 오늘 네, 일단 진철 쌤도 같이 했으면 더 좋았을 건데 훨씬 더 풍부했을 건데 아쉽지만 여기서 마치고 저희가 또 이제 어머니들과 이제 얘기해봤으면 하는 걸 이렇게 계속 만들 거니까 와서 계속 해주시고 학습 관련돼서 궁금하신 거는 저희가 실장님들과 저희 선생님들도 서로 이제 세미나도 많이 하고 대화 많이 해서 누구한테 물어봐도 같은 올바른 답을 찾아드릴 수 있을 겁니다.
네. 음. 네, 계속 관심을 가지고 좀, 네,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